안녕하세요, 홍스탁입니다. 10월 24일 월요일 내일 관심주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 난 다음에 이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금일 시장은 주말에 있었던 어떤 이벤트들, 뭐 환율이라든지 아니면은 정부 정책 관련된 모습들이 이제 반영이 돼서 상당히 좀 기대감이 좀 있었어요. 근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삼성전자 필두로 해서 LG 에너지 솔루션, 그 다음에 포스코 케미칼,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뭐 이런 종목 빼고는 이렇다 할 크게 재미 본 종목은 없었어요. 그리고 그 테마주 관련된 종목들도 좀 이렇게 좀 신선한 새로운 그런 종목들이 보이지 않았어요. 이제 그 기존에 있었던 종목들이 이제 올라오기는 했는데 힘이 좀 약하고 약간 재탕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었다. 그런 모습을 이제 저는 그렇게 느꼈고, 오늘 키워드 같은 경우는 일단은 홍콩 항생증시가 이제 좀 급락을 했죠. 급락을 했고, 이제 반도체, 삼성전자가 이제 완전히 버텨주면서 그나마 좀 증시가 이 정도 버텼고, 그다음에 이제 원전 비철금속, 이구산업이 이제 어떤 뭐 구리값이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좀 이렇게 올라왔다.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가 뭐 지난주부터 이제 좀 이렇게 올라오긴 했는데, 말씀을 드리지 않았던 거는 좀 이렇게 상승이 좀 약하다, 수급이 좀 약하다. 올라오면은 좀 이렇게 돈이 빵빵 들어오고 이제 그래야 되는데 그게 좀 약하고, 오늘도 좀 이렇게 잠깐 좀 올라오긴 했지만은 여전히 좀 약하지 않나. 잠깐 잠깐 그런 모습이 연출이 좀 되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종합을 봐도 오늘 장 시작할 때는 1.5% 이상 상승을 한 이후에 등락을 이제 반복을 하고 나서 중국 증시 이제 10시 반 이후에 이제 오픈을 하잖아요. 잠깐 내려왔다가 상승을 하면서 이제 좀 이렇게 좀 올라가 주나, 중국 쪽에 이제 그 당대회죠. 이제 시진핑이 이제 완전히 이제 굳건한 체제로 이제 가는 게 이제 확정이 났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이제 없어지고 가나 했는데 이후로 쭉 이렇게 내려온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홍콩 증시가 거의 뭐 6% 정도 하락을 했죠. 원달러 환율이고, 항생 증시가 좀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굉장히 이제 아시아 쪽에 이제 좀 악영향을 미친 그런 모습으로 마감이 됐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아직까지도 이제 그 정치적인 외부 요인에 대해서 벗어나지 못한 모습이다. 아직 해결되지 않았고, 다음 주부터 있을 11월 2일 날 FOMC가 이제 미국에서 있는데 그런 이벤트가 좀 앞두고 있다 보니까 그러지 않았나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어떤 종목이 이제 올라갈지 모르니까는 기본적으로 이제 레버리지로 대응을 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지난주부터. 그래서 레버리지는 일단은 정리를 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2200 정도 전후로 해서 2200이면은 여기거든요. 5일선 보고 요 라인이니까 요 라인에 다시 한번 내려와서 지지를 해주는지 그때 보고 진입 여부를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금요일날 종가 부분 2210포인트나 아니면 뭐 좀 내려올 수도 있고, 예상한 대로 21선이 황금선이 내려와서 이제 올라오기는 했어요. 이렇게 내려오면은 여기를 이제 지지를 어디서 이렇게 해줄 것이냐, 아니면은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요 위로 이제 올라탈 것이냐, 이제 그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시장은 좀 그렇게 보고, 현재 시간까지 지금 이제 보고 있는데 환율이 아직도 다시 1440원대에서 지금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뭐 그런 부분들은 이제 시장이 좀 지나면은 해결이 될 거고, 이제 개인적인 종목들 확인을 하도록 할게요. 먼저 이제 신화콘텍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원래 재료는 있던 거예요. 이제 USB-C 타입이 이제 통일이 된다고 해서 기존에 이제 안드로이드 말고 이제 애플 관련된 핸드폰들이 통합이 된다. 근데 그 차지하는 매출이 크지는 않기 때문에 지속적인 상승을 크게 보지는 않고 있어요. 그래서 내일 하루 이제 단타 정도 가능한지 보고, 알테오젠이 이제 무상증자로 이제 가잖아요. 26일에 이제 그 권리락 정도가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알테오젠은 내일까지만 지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전히 보고 있는 이제 원전 관련된 정책주니까 한신기계 여기 얘네들이죠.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이거 제가 오늘도 커뮤니티 메시지를 통해 가지고 이제 12시에서 1시 사이에 얘네들 본다고 이제 말씀을 드려 가지고 얘네들을 계속 볼 거고, 나머지 이제 종목들 에이디테크, 오늘 그 삼성전자, 하이닉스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갭을 띄어서 잘 유지를 해주고 있는데, 지난주에 한번 시세를 내줬던 에이디테크놀로지 얘를 종가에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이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현대차부터 이제 보도록 할게요.
사실 제가 좀 이렇게 예상하는 좀 그리는 시나리오는 2차전지가 지금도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저는 LG 엔솔이나 포스코 케미칼이 이제 오늘 실적이 나왔는데, 그러고 나서 좀 이렇게 쉴 줄 알았어요. 쉴 줄 알았는데, 근데 오늘까지도 2차전지 쪽이 좀 이렇게 강하니까 이게 계속 이어질지는 모르겠는데, 더 이어진다고 하면은 생각을 고쳐먹고 다시 좀 봐야 되는데, 선뜻 그러기가 쉽지가 않네요. 그리고 나서 이 현대차가 오늘 실적 발표가 나면은 기존에 있던 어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선반영이 되었으니까는 오늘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윗꼬리를 달아줄 줄 알았어요. 여기가 이렇게 밀린 게 아니라 윗꼬리를 달아줄 줄 알았는데 그냥 밀려버렸죠. 그래서 지난주부터 이제 16만 5천원 전후로 해서 이제 잡아 들어간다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좀 밀렸죠. 좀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지금 이제 마이너스 한 3% 정도 돼서 이제 지금 가지고 있는데, 내일 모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기아에서 실적 발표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기아의 실적 발표가 끝나고 나서 여기를 더 지지를 해주는지 더 밀리는지 그런 모습을 보고 추가 매입을 하는 전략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저게 현대차가 저 정도까지 가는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계속 이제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현대차는 그런 계획으로 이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기아의 실적 발표가 끝나고 나서 그러고 나서 이제 진입을 보도록 할게요. 신화콘텍. 자, 신화콘텍이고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상한가를 갖고 여기 이제 5,700원, 5,700원부터는 좀 저항이 좀 있습니다. 요 6,000원까지가 좀 이제 두꺼운 매물대가 좀 있고, 이런 부분들 여기서 이제 여름 때 이제 그 이미 같은 재료로 해서 이제 한번 끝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도 보기는 하는데, 이 5,700원 이하에서 아마 그 시작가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 정도 라인에서 6,000원 넘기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고, 그래서 크게 좀 말씀드리죠. 이렇게 만약에 시작을 하면은 올라갈 때는 따라가실 필요가 없고, 얘가 10분 정도 이렇게 아니면 5분 정도 이렇게 사람마다 좀 다르기는 한데 어느 정도 지지를 해주는지, 시작하자마자 물량이 무조건 나와요. 매도 물량, 이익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얘네들을 받아주는지 못 받아주는지 그것을 보고 나서 이제 단기 접근을 결정을 해서 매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좀 이렇게 밀린다 그러면은 굳이 이제 미련을 두지 않고 나오도록 할게요. 자, 나머지 이제 알테오젠.
알테오젠 이날부터 말씀을 좀 드렸고, 38,500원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상승으로 해서 5%든 4%든 이제 수익을 안겨주기는 했는데, 오늘도 윗꼬리를 달기는 했지만 3% 이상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차트상으로는 좋아 보나 저는 딱 내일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요. 내일 여기를 터치할 수도 있고 넘을 수도 있는데, 내일 만약에 그 수익이 더 나면은 수익 챙기고 나서 알테오젠은 지켜보는 걸로. 여기 무상증자가 진행이 돼서 나오기는 하는데 그거 욕심 안 부립니다. 그 의미도 없고 바닥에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만 좀 보고 난 다음에 무상증자 이후의 움직임이 어떻게 되는지 11월달 넘어가겠죠. 그때 다시 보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한신기계 지투파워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지투파워 지난주에 이제 말씀을 드렸죠. 다시 상승 여력이 좀 있고 잘 나가면 이제 만원대까지도 이제 본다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근데 오늘은 오전 내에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지는 못했고, 그다음에 분봉으로 잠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오전에 이제 뭐 한 요 정도 5% 먼저 내주고 난 이후에 뭐 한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 12시에서 1시 사이에 요 라인에서 이제 보고 난 다음에 더 이상 이제 지지를 해줄 것 같아서 지지를 해줄 것 같은 움직임이 있어서 본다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돌파를 해서 현재 이제 5% 정도 수익을 내줬는데, 요런 그림 있잖아요. 요렇게 장 막판에 이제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을 이제 더 이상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장 막판에 이제 3시 다 돼서 이제 끌어올리는 이런 패턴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얘는 여기를 이탈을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8,300원 여기까지 왔는데 오전에 눌린 만큼 눌렸어요. 그래가지고 들어줬기 때문에 내일 만약에 시작을 했는데 굳이 내일 시장이 뭐 개파락이 나오거나 전체적으로 시장이 그러지 않는 이상은 여기를 이탈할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8,300원을 지지를 해주면은 다시 한번 시세를 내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한신기계도 마찬가지인데 한신기계를 조금 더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이유는 뭐냐면은 지투파워 같은 경우는 이미 시세를 두 번 정도 시세라기보다도 이제 수익을 두 번 정도 내준 거고, 한신기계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한번 뉴스 나오고 난 다음에 이틀 쉬고 이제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여기를 돌파를 해주면은 여기죠. 한 뭐 7,750원 정도, 7,750원 정도, 7,720원 여기를 돌파를 해주면, 그죠? 8,000원을 넘길 수 있는 그런 위치까지 와 있어요. 그래서 1차 목표는 전 고점인 여기지만은 한 8,000원 정도까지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분봉상으로 좀 봐도 아까 지투파워 같은 경우는 아침에 시작했던 고점이 이제 똑같이 이렇게 되고 있는데 얘는 좀 더 올라갔죠. 그래서 아직은 얘가 더 여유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7,300원 마찬가지로 한신기계도 내일 시장이 그렇게 큰 급락이 없다고 하면은 얘도 7,300원을 크게 이탈할 이유가 없어 보여요. 이렇게 밀린다고 하는 게 아니라고 하면. 그래서 7,300원을 두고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있는데 사실 얘는 개미들이 많기는 해요. 그래도 만약에 원전이 움직인다고 하면은 대장주이기 때문에 얘가 이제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사실 이제 더 이상 이제 추가 하락이 나오지는 않고 있는데 어느 정도 이번 주 움직임을 좀 더 지켜보고 나서 매매를 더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매매가는 13,800원입니다. <coughs> 13,800원 요거 갖고 있는 거고, 나머지는 좀 더 진행을 하면서 보고 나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AD. 이때가 지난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날 종목이 이제 거래량이 그렇게 실리는 종목이 아니에요. 이게 꽤 많이 실린 거거든요. 역대 주봉상으로 봐도, 그죠? 그 전에 이제 뭐 2020년에 그 나왔던 그 정도의 이제 거래량으로 나왔는데, <clears throat> 만약에 움직인다고 하면은 1차 목표는 2만원입니다. 2만원. 마찬가지로 2만원대까지 지금 보고 있고, 수요일 이후에 여기까지 지금 내려왔어. 하니까는 저는 처음에 말씀을 드릴 때 이제 16,650원 그 정도 말씀을 드렸는데 더 내려와서 오버해서 이제 지금 쉬고 있고, 오늘 이제 삼성전자나 이제 반도체, 뭐 하이닉스 그런 움직임을 좀 봤을 때 얘가 내일은 가져야 돼요. 근데 만약에 내일 여기를 돌파를 못 해주면은 그냥 다 매도를 하고 나서 일단은 매매를 하도록 할게요. 시기상이나 아니면 움직임을 봤을 때는 반도체 관련주 얘가 여기를 돌파를 해서 움직임이 충분히 나와줘야 된다. 그래서 그렇게 보고 여기를 돌파를 하면서 지지를 해주면은 추가 상승을 보는 거고, 여기를 막 이탈을 한다 그거 하면은 욕심 부리지 않도록 할게요. 그래서 에이디테크까지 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바이오가 좀 이렇게 셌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 지난주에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갭 띄우고 나서 이제 힘이 좋다. 단지 근데 80만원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뭐 2% 많아야 뭐 1% 2% 밖에 안 가니까 재미가 없어서 이제 매매 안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3%나 올라갔습니다. 이게 그래서 만약에 탄력 받으면 얘 또 이제 90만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하기는 한데 매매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일단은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셀트리온도 오늘 움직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는 지수 관련해서 이제 하락할 때 이제 공매도가 같이 움직이는 그런 움직임은 좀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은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해주는 확실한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되고, 그런 것이 아니라고 하면은 여기 이제 17만원 전후로 해서 이제 매수가 가능하지 않을까. 물론 여기 16만 5천원 내려오면 좋기는 한데 16만 5천원이 내려온다는 거는 뭔가 좀 문제가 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시기는 실적 발표 전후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도 계속 보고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얘네들 같은 경우, 그리고 비철금속도 좀 계속 보시고, 오늘 세아특수강이 좀 이렇게 올랐고, 이구산업은 이제 구리가격 상승으로 해서 이제 올라왔고, 그 다음에 이 플라스틱은 나중에 보고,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 가지고 여기 현대 에버다임 지난주에도 뭐 뉴스로 떠들고 막 얘기도 나오고 뭐 그 재건 뭐 협상이 뭐 진행이 되네 얘기는 많이 나오지만은 그에 비해서 나오는 어떤 거래량, 옛날에 나왔던 이 거래량이랑 비교해 보십시오. 그렇게 그 뉴스로 떠드는 거에 비해서 나오는 모습은 터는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만약에 오늘 이 금요일날 나왔던 이 캔들이 모아가는 캔들이었다고 하면은 여기를 다 잡아먹었어야 됩니다. 더 올려주고. 근데 그런 모습도 전고점도 이렇게 낮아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기 때문에 재건 관련주는 좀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거기 가서 뭐 직접 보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진행되는 것도 모르고 단지 뉴스 하나로 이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재건은 언젠가는 진행이 돼야 되니까 지금 보기는 하는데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보고 나서 좀 오늘 밤에 좀 지난주 상승이 이어지는 미국 그 시장이 그러기를 좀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